아니지? 아니라고 해줘. 아씨, 아, 아씨. <laughs> 막 또 시작이네. 씨, 새끼야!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투틴입니다. 현재 지금 저의 점수 실버 사에 백 점. 여기서 이제 두 번만 더 이기면 실버 삼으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디 한번 가보실까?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. 근데 솔직히 막 탑베인, 티모 이런 애들만 안 나오면은 어느 정도 할만하기 때문에. 뭐야, 이렇게 되면 누가 top이야? 설마 오픽이야? 어, 잠깐만. 어? 잠깐만. 아니지? 아니라고 해줘. 잠깐만, 좆됐다. 이거 어떡해? 아, 잠깐만. 베인이 무슨, 설마 탑 베인이겠어? 이건 뭐지? 그동안의 업보를 다 청산받는 건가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미친. 잠깐만 여러분, 무슨 냄새 안 나요? 조짐의 냄새가 느껴지는데. 어, 일단 해보자. 좋아, 탑 베인은 잘 버티기만 하면 돼. 어. 오른 형 기다려. 알았어. 좀 몇 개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이거 좀 좋은 환경을 좀 마련을 해줘야 돼. 지금 좀 저 베인 싱글벙글 하고 있겠지? <laughs> 오른이당 <laughs> 괴롭혀야지 <laughs> 이러고 있겠는데. 아씨. 아씨. 아, 아씨. <laughs> 막 또 시작이네. 또 시작이네. 또 시작. 우와! 어? 어우 저거. 어우 저거. 또 시작이야. 또 시작. 또 시작이야 저거. 아, 저 개 저거. 또 또 또 또 또 지랄이야. 또 또 또. 아, <laughs> 지는 하나도 안 맞아줘 저거. 아, 정글러! 정글러 어딨어? 나 똥 쌌단 말이야. 빨리 책임져. 어딨어 정글러? 좋아. 탑 베인인데 씨에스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요? 이거는 굉장히 좋은 예감인데? 아오! 아씨! 떴다! 괜찮아. 나만 죽는 거야. 괜찮아. 어. 저 베인 저것들은 언젠가 어? 힘이 빠지게 되어 있어. 호야! 어우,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 또 지랄이야. 또 또 또. 또 또 또.
씨! 새끼야! 아! 아! 잡았다 하지만. 아, 씨. 아, 미친 새끼. 그만 좀 해. 미친 새끼야. 정글러. 정글러. 나 똥 쌌다고. 좀 도와줘. 민다, 민다. 이 새끼 민다.
Hello there.
됐다. 오! <laughs> 또라이들 저거. 그래, top이 맛집이라 이거지? 새끼들. 됐다. 됐어, 잡았어. 씨. 좋았어. 됐어. 더블 킬. 됐어. 어시라도. <laughs> 아! 아! 됐어. 아! 안 돼! 아! <laughs> 살았어. 됐어. 이제 좀 똥 싼 게 어느 정도 만회가 됐다.
Nope.
아, 미친 병. 아! 아, 씨. 야! 뭐해? 자. 아, 아닌데. 많이 아닌데. 됐어.
뭐지?
<laughs> 야, 오늘 궁, 궁 접중률 왜 이러냐? 어. 자, 지금이야. 빨리 먹어. 됐어. 이거 말자를 해주, 해주든가 해야 되는데. 됐어. 나이스, 잘했다. 오, 야, 뺏기를, 야, 뺏기는 줄 알았네. 어, <laughs> 진짜.
좋아. 됐어.
Thank you.
됐어. 넌 더 강해졌다. 안심하도록. 자, 오른이 이래서 좋습니다. 저는 내가 똥 싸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거든. 장로 먹으면 이김. 그래! 이길 수 있어! 자, 뺏을 만한 애들도 없고. 먹었다! 네. 아우, 쉣! 미친, 야. 어?
뭐였지?
어? 어? <laughs> 이겼다! 어! 끝내자! 됐어! 어! 이겼어! 됐다! 아! 지지! 이겼다! 실버 삼이 되었습니다. 됐어! 오늘 이렇게 해서 실버 삼으로 승급을 완료했는데요. 실버 이, 실버 일, 그리고 골드 더 넘어서 마스터까지 되는 그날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투틴이었습니다. 투바!